곤경에 처하자 하도를 닥달하는 제주 부윤. 채태사는 곧 공문을 써서 친히 부중의 이속에게 주어 제주로 보내 부윤에게 전하고 당장 그 도적들을 잡아 올리게 했습니다. 제주의 부윤은 북경 대명부 유수사 양중서의 공문을 받고 골머리를 썩고 있는 터에 거기에 더하여 통인이 들어와 또 고합니다.
동경태사 부중에서 보낸 사람이 급한 공문을 가지고 와서 상공을 뵈려고 지금 대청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 틀림없이 또 그 채태사의 생신예물 때문일 테지.
제주의 부윤은 그렇게 말하며 황급히 청상으로 나가 그 관속을 만나자마자 말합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벌써 양중서 부중에 속한 우후의 고소장이 있어서 즉시 기찰과 포도군관들을 풀어 도적들을 잡도록 했지만 종시 그들의 종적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유수사에게서도 사찰이 왔기 때문에 내가 다시 위사와 포도관찰에게 기한을 정해서 잡도록 했으나 아직 잡지 못하고 있는 모양인데 무슨 동정이나 소식이 있으면 내가 친히 태사 부중으로 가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소.
부윤의 말을 듣고 관속이 말합니다.
소인은 태사 부중의 신복이온데 태사의 분부로 그 범인들을 체포해가기 위해 왔습니다. 제가 출발할 때 태희께서 소인에게 이곳 관아에 머물러 있으면서 상공 어른과 함께 그 일곱 명의 대추장수와 술장수, 도망친 군관 양지를 잡아 죄가 확인되는 대로 열흘 안에 도적들을 동경으로 압송해 오라고 하셨습니다. 만약에 열흘 안으로 범인을 잡지 못하면 상공께서는 삼은도로 귀양 가실 것이고 소인은 다시 태사 부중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만두고 목숨조차 보전이 어려울 것입니다. 상공께서 내 말이 믿어지지 않으시면 태사부에서 내려보낸 이 공문을 보십시오.
부윤은 그 공문을 읽고 당황하고 놀라 곧 포도 군관을 불러들이자 한 군관이 섬돌 아래로 와서 읍하며 발 앞에 서서 장황한 대답을 하자 부윤이
너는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소인은 삼도 포도사 하도올시다.
얼마 전 황리강에서 생신예물을 빼앗긴 사건을 내가 맡았지?
상공께 아릅니다. 제가 그 사건을 맡은 후 능력 있는 사령 장교들을 황리강으로 보내 정보를 수집하여 체포하도록 하고 바른 해결을 재촉하기 위해 수차례 매질까지 했지만 아직까지 그들의 종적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종적을 찾지 못한 것은 제가 관부에 태만한 것이 아니라 이번 사건이 워낙 난해하기 때문이옵니다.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냐? 윗사람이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아랫사람도 게을러지는 법이다. 내가 진사 출신으로 이렇게 한 개 지방을 맡아 다스리고 있는데 일이 이 지경이 되어 어려움이 보통이 아니다. 오늘 태사 부중에서 보낸 사람이 태사의 엄중한 영을 받아왔는데 만약 열흘 안에 그 도적들을 체포하여 동경으로 압송해오지 못하면 내가 파직당하는 것은 둘째치고 사문도로 귀양 가게 될 것이라고 한다. 너는 일개 포도사로서 어째 이를 등한히하여 나에게까지 화가 미치게 한단 말이냐. 만약 열흘 안에 일을 처리하지 못하면 내년부터 저 기러기들도 가지 못하는 멀고 험준한 군주로 정배를 보내버릴 것이다.
다급해진 부윤이 송년이 아랫사람에게 호통을 치더니 그 자리에서 먹자를 새기는 장인을 불러 하도의 얼굴에 어디라는 고을 이름만 빼고 땡땡주로 정배라고 먹자를 넣은 후 영을 내립니다.
하도야. 내가 만일 기한 내에 도적을 체포하지 못하면 중죄를 면하기 어려울 것임을 알아라.
기가 막힌 일 아닌가. 자기가 태사에게 쪼이자 그 책임을 아랫사람에게 밀어붙이며 중죄인에게나 하는 금인을 주저함 없이 해버리고 협박이나 마찬가지인 억지 영을 내리는 것이 부윤의 영을 받고 얼굴에 먹자까지 새기고 사신방으로 돌아가서는 곧 여러 포도 군관들을 불러들여 의논을 하였지만 서로 얼굴만 쳐다볼 뿐 누구도 입을 열지 못합니다.
너희 놈들은 평시에는 이 방에 모여들어서 용돈벌이를 해서 잘들 쓰더니만 지금 내가 이런 골치 아픈 일을 당해서는 어째 이런 방구에 말도 못한단 말이냐? 너희들은 내 얼굴에 새겨진 먹자를 보아서라도 나를 불쌍하게 여겨줘야 되는 것 아니냐?
하도가 그렇게 말하자 여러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포도사 나으리, 저희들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저희들도 목석이 아닌 이상 어찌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도적놈들은 필시 재물들을 강탈한 뒤 이미 산채로 도망가 버렸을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놈들은 필시 이 지역 놈들이 아니고 다른 지역의 도적들일 텐데 아마 지금쯤 좋아라 하고 자빠져 술이나 퍼마시고 있을 거고, 설사 그들의 거처를 안다고 해도 우리가 무슨 재간이 있어 그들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도 속에서 열불이 나는 판에 이런 말까지 듣고 나니 뚜껑이 열린 하도는 사신방을 나와 말을 타고 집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하도는 말을 집 뒤에 마구간에 메어놓고 혼자서 깊은 시름에 잠겨 있었고 그 모양을 본 여편네가 묻습니다.
여보, 오늘 무슨 일이 있었기에 안색이 안 좋은가요?
임자는 지금 내 상황을 전혀 모르고 하는 말이오. 얼마 전 황리강에서 양중서가 채 태사에게 보내는 생신 예물을 강탈당했는데 누구의 소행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소. 그런데 내가 그들 체포를 맡았는데 오늘 태사가 나를 불러 열흘 안에 그들을 잡아 동경을 보내지 못하면 끔찍한 곳으로 나를 정배를 보내 버린다고 했소. 보시다시피 얼굴 이곳에 보낼 고을 이름 새길 자리만 빼고 정배 먹자를 새겨 놓았단 말이오. 그러니 이제 내 목숨은 어찌 될지 모를 일이 아니겠소.
그럼 어떻게 하면 좋단 말이에요?
부부가 실갱이하듯 말을 주고받는 도중에 하도의 동생 하청이 형을 찾아왔습니다.
너는 뭘하러 왔니? 어디 가서 투전이나 하지 않고 왜 나를 찾아온 것이냐?
하도가 동생에게 매몰찬 말을 하자 약삭빠른 여편네가 얼른 손짓을 하며 말합니다.
도련님, 할 말이 있으니 잠깐 부엌으로 들어와요.
하청이 형수를 따라 부엌으로 들어가니 형수는 곧 고기와 채소들을 차려놓고 술을 몇 잔 데워주자 하청이 말합니다.
형님은 사람을 너무 업신여기거든요. 내가 아무리 쓸모없는 인간이라 하더라도 친동생 아닙니까? 그리고 형님이 아무리 대단하다고 하지만 결국 포도사밖에 더 하겠어요? 그런데 나하고 한자리에서 술 한잔 먹기로써니 그게 뭐 얼마나 욕되겠어요?
형님은 지금 몹시 걱정하고 있는데 도련님은 남의 사정을 통 모르시네요.
형님은 날마다 숱한 돈과 재물을 거둬들여 돈과 쌀이 얼마든지 있는데 무슨 걱정거리가 있단 말입니까?
도련님, 그건 사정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일전에 황리강에서 대추장수들이 북경 양중서가 채태사에게 보내는 생신 예물을 강탈해간 일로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제주 부윤인 태수가 형님이 이 사건을 맡았으니 앞으로 열흘 안에 그들을 잡아 동경으로 올려보내지 못하면 치도곤을 치르고 정배를 보내버린다고 엄한 영을 내린 상태예요. 부윤께서 벌써 형님 얼굴에 정배를 보낸다는 금인을 써넣은 것을 보지 못했어요? 어디로 보낸다는 글자 쓸 칸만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그 도적들을 잡지 못하면 큰 고생을 할 판인데 무슨 경황이 있어 편히 앉아 술을 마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내가 술을 드린 겁니다. 이런 판국의 형님을 탓해서야 될 말입니까?
나도 남들에게 도적들이 나타나 생신 예물을 빼앗아 갔다는 말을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그 강탈 당한 장소가 어디랍니까?
황리강이란 소리만 들었지 잘 몰라요.
대체 어떤 놈들이랍니까?
도련님은 아직 취하지도 않아가지고 왜 그래요? 내가 방금 말하지 않았어요? 대추장수 일곱이 빼앗아 갔다고요.
그 말을 듣고 하청은 껄껄 웃습니다.
아니, 대추 장수들인 줄 알면 걱정할 게 뭐란 말이오. 눈치 빠른 사람을 보내서 잡아오면 될 것 가지고.
말이야 쉽지요. 하지만 그들을 어디 가서 잡아온단 말이에요?
형수님까지도 공연한 걱정을 하게 만드는군요. 형님은 평소에 형이다, 동생이다 하고 밤낮 드나드는 술친구들만 사람으로 알고 친동생인 저는 거들떠도 보지 않았잖습니까? 정작 지금같이 어려운 일이 생기고 보니까 어쩔 방도가 없는 모양이구려. 이 동생에게 알리고 돈이나 몇 간 쥐어 주었다면 그만한 좀도둑 같은 놈들쯤이야 어려울 게 뭐겠어요?
그러자 형수는 바짝 캐묻기 시작합니다.
아니, 어디서 무슨 말이라도 들으셨어요?
형님 처지가 정딱하게 되면 이 동생에게 형님을 구원할 방도가 생길지도 모르지요.
하청은 또 웃으며 말하곤 곧 일어나 가려고 하였지만 형수는 그를 붙들어 앉히고 다시 술을 대접합니다. 하청이 한 말 속에 아무래도 무슨 영문이 들어있는 것만 같아서 하도의 여편네는 당장 남편에게로 달려가 그 사연을 자세히 말해주었고 하도는 급히 동생을 불러 앉히고 웃는 낯으로 대하며 말합니다.
이 사람아, 자네가 그 도적놈들의 거처를 안다면 어째서 이 형을 도와주지 않는단 말인가?
내가 뭘 안다고 그러시오? 나는 그거 형수님 보고 실없는 소리를 한 것뿐인데 나 같은 놈이 어찌 형님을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보게, 사람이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게 아닌가. 내가 자네한테 나쁘게 대한 것은 생각하지 말고 잘 대해주던 생각만 해서 이 형의 목숨을 구해주게나.
형님, 형수님 수하에 재치 있고 솜씨 있는 사령 장교들만 해도 이삼백 명이나 되는데 어째서 그자들은 형님을 위해서 힘을 쓰지 않소? 그런데 이 동생 한 사람이 어떻게 형님을 구해준단 말씀인가요?
그자들은 말도 말게. 아무래도 자네 말에 무슨 까닭이 있어 보이는데 공연히 다른 사람에게 좋은 노릇할 것 없이 내게 도적들의 행방을 일러주게. 그러면 내가 자네한테 대접도 후회할 것이고 또 나도 마음을 놓을 게 아닌가.
무슨 행방이라뇨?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람을 너무 골리지 말게.
한 탯줄을 타고난 이 형의 낯을 좀 봐주게나.
과히 급해하지 마시오. 정 급하게 되면 내가 나서서 그 좀도둑들을 붙잡도록 하리다.
하도의 여편네도 말 참견을 합니다.
도련님, 아무쪼록 형님을 구원해주세요. 그것도 형제간의 정의 아니겠어요? 지금 태사는 영을 내려서 그놈들을 당장 잡아올리라고 하시는 판인데 그렇게 큰일이 났는데도 어째서 좀도적이라고만 하세요?
형수님, 형수님도 아시다시피 내가 투전 때문에 형님한테 얼마나 말을 많이 들었습니까? 심지어 때리기까지 해도 나는 한번 대들 생각조차 안 했었지요. 좋은 술이나 음식이 생기면 언제나 놈들하고만 같이 자시면서 좋아하시더니 지금은 아마 나 같은 것도 쓸모가 있나 봅니다 그려.
하청의 말에 아무래도 모종의 의도가 있는 듯해서 하도는 얼른 은전 열량을 상 위에 내놓으며 말합니다.
아우야, 우선 이 은전을 받아 넣어두어라. 후에 도적을 잡게 되면 상으로 금은비단을 주도록 내가 주선해 주겠다.
그 말을 듣고 하청은 웃음이 나옵니다.
형님, 이거야말로 급할 때는 부처님 다리에 매달리고 무사할 때는 향도 피우지 않는다는 격이군요. 내가 만일 이 은전을 받는다면 형님을 등쳐 먹는 셈이 되니 어서 이 돈은 도로 넣으시고 동생을 돈으로 낚을 생각은 관두시오. 형님이 정 그러시면 난 말을 안 할 테요. 혹시 형님 내외분이 나한테 전사가 잘못됐다고 사과하면 몰라도 이따위 돈을 불쑥 내밀어서 나를 놀라게 하지는 마시오.
이 은전은 관가에서 상으로 내놓은 거네. 아무런들 돈 사오백 관쯤이 없겠나? 사양 말고 받아주게. 그런데 대관절 그 도적들이 어디 있는 어떤 놈들인가?
형의 말을 듣고 하청이 무릎을 탁 치며
도적 말이오? 다 내 염랑 속에 들어있소.
하고 말합니다. 하도는 깜짝 놀라 다시 묻습니다.
이 사람아, 그 도적놈들이 다 자네 염랑 속에 있다니 그게 무슨 소린가?
형님이 상관할 바 아니오. 여기에 있으니 있다는 말이지요. 형님은 이 돈으로 나를 낚을 생각을 아예 마시고 어서 도로 넣으시오. 우리 형제간의 정리를 가지고 말합시다. 내가 형님에게 말해드리지요.
하청이 두 손가락을 천천히 내밀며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청의 이 말 한마디가 적지 않은 호걸들을 양산 밖으로 모이게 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하청이 말하자 하도, 즉 하관찰이 동생 하청에게 다시 말합니다.
이 돈은 관가에서 상금으로 주는 것이지 내가 동생인 너를 낚으려는 것이 아니네. 나중에 또 큰 상금이 있을 터이니 우선 그 도적놈들이 어떻게 돼서 자네 염랑 속에 들어있다는 이야기나 하게.
하청은 염랑 속에서 조그마한 목철 하나를 꺼내더니 그것을 가리키며 말합니다.
그 도적놈들을 내가 여기에다 다 적어 넣었소.
내가 그것을 어떻게 적어 넣었단 말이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며 다음 방송은 하청에 의해 조개 등 양중서가 장인채 태사에게 보내는 재물을 중도에서 가로챈 일곱 명의 호환들이 들통이 나고 또 한 호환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는 내용을 프레임으로 진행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